Back from the dead.
자, 흔히 여러분들이 롤링 했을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있어요. 그 실수가 뭔지 모르시는데, 자, 우리가 롤링을 하잖아요. 자, 롤링을 했을 때, 자, 잘 보세요. 어? 보셨나요? 어? 이게 뒤로 가네? 자연스럽게 뒤로 가면서 물잡기를 하면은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고요. 자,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. 자, 들어가죠? 물을 걸고 그 다음에 물을 걸고 그 다음에 물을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롤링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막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뒤로 빠지기 때문에 물을 거는 양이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롤링을 하신다면은 항상 물을 걸고 그 다음에 물을 걸고 그 다음에 물을 걸고 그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시면은 부작용이 덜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물속 영상 한번 보겠어. 자, 물잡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지. 당연히 타이밍이 중요해. 캐치하고 난 다음에 롤링인데 몸을 미리 돌리거나 어깨를 과도하게 멀리 뻗으면 반대쪽 어깨가 뒤로 밀릴 수밖에 없어. 그래서 내가 물잡기를 잘하고 싶어도 팔꿈치가 먼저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. 이거 참 안타까워. 내가 급하게 수영을 한다니까. 물을 걸고 난 다음에 밀어야 되는데 이렇게 팔꿈치가 먼저 뒤로 가면서 당기는 거지. 몸을 움직이려고 하면 안 돼, 벌써. 근데 막 몸을 내가 빨리빨리 막 움직이려고 틀려고 하는 거야. 여기서 중요한 건 몸을 미리 돌리면 안 되지. 자, 정확한 타이밍이 중요해, 이거는. 자, 그리고 또 하나 문제점이 있어. 수면 위로 어깨를 올리려고 하는 거야. 이러면 몸이 많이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. 자유형 할 때는 머리 위로 뻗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머리 밑에 내리려고 해야 되는데 저번 시간에 배웠어. 몸은 항상 수평 자세를 유지해야 해. 보면은 골반이 위로 살짝 떠 있고 어깨는 살짝 내려가 있어. 머리, 가슴 수평. 자, 이제 타이밍을 보여줄 거야. 잘 봐. 물을 걸고 난 다음에 밀어줄 거야. 걸고 난 다음에. 보통 수면 안에서 어깨가 밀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물 밖에서 어깨를 밀려고 하면 안 될 거야. 자, 걸고 미니까 어때? 어깨나 팔꿈치가 먼저 뒤로 가지 않지? 이러면 최소한 물잡기는 어느 정도 길게 갈 수 있을 거야. 자, 물잡기를 잘하려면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알아야 해. 그 부분, 그걸 모른단 말이지. 대부분 잘 모르기 때문에 천천히 연습했으면 좋겠어.
자, 다들 수영 열심히 하는 건 다 지켜보고 있어. 열정이 정말 대단해. 앞으로도 응원할게. 모르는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에다 물어봐. 나도 아는 것만 답변해주고 모르면 열심히 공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. 오늘 타이밍 배우기 영상 이해했어? 그리고 롤링 부작용 대해서도 얘기했어. 롤링 부작용은 몸을 미리 돌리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자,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에다가 언제든지 물어보면 좋겠어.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. 안녕. 나의 자세와 외국 행님의 자세에 물을 걸고 난 다음에 밀어주는 거야. 이거는 기본적인 거지. 안녕.